언니 통바지예요. 바지 통 자체가 굉장히 널찍하게 나온다. 통바지 스타일이고 요즘 언니들 와이드 바지, 통바지 이런 거 유행이긴 한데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져요. 바지 통 잡아주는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좋아요. 바지 총장 언니들 88이에요. 88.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있어요. 요거는 뚜껑으로 모양을 요 앞에 선이 티셔츠가 요즘에 짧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양을 조금 더 주고 주머니는 기본 스타일로 옆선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건 언니들 뚜껑만 있다는 거. 그리고 주머니는 옆선에 깊게 있고 뒤에 보시면은 엉덩이 주머니 있으면서 미디 길이 편안하게 떨어져요. 바지 자체가 언니들 긴 바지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도 언니들 제가 중간 칼라 이렇게 조끼랑 입게끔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통바지랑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치마 바지랑 입으셔도 돼요. 바지 자체 언니 얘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밴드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져요. 근데 주머니에서 이렇게 뚜껑으로 포인트 앞에 이렇게 언니들 자수로 포인트를 줬는데 주머니는 옆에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얘는 언니들 그냥 모양으로 떨어지는 라인. 근데 옆에 주머니 라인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바지통 자체 굉장히 널찍하게 나오는 스타일이고 뒤에 언니들 엉덩이를 조금 더 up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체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은 세 가지 칼라, 조끼랑 요 치마 스커트 그리고 얘 바지까지 이렇게 느낌이 같게끔 떨어져요. 얘는 언니들 약간의 고방 느낌 있죠, 언니들. 고방 느낌 스타일처럼 이렇게 잔잔한 체크는 아닌데 언니들 잔잔한 체크 느낌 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입었을 때 언니들 통바지랑 입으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이에요. 요런 느낌으로 바지가 두 개 다 언니 편한 스타일이에요. 바지는 둘 다 바지이기 때문에. 근데 내가 긴 바지를 원하냐, 얘는 언니들 조금 짧아요. 치마 느낌을 살리려고 조금 짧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레깅스를 받쳐 입으셔야 된다는 거. 근데 언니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본딩 처리되어서 나오지만 내가 한겨울에 이렇게 하나만 입기에는 추워요. 요게 레깅스도 입고 겉에 이렇게 활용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3피스로 가능하다는 거 언니들 요런 식으로 나와요. 사진은 언니들 똑같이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이렇게 언니들 바지까지 세 가지 칼라 나와요.